사모님, 괜찮으세요?
이게 웃어!
아, 엄마가 넘어져놓고 왜 나한테 화풀이야?
시끄러, 이 뭐야, 이 기집애야!
왜 내 눈앞에 나타나? 왜 네가 자꾸 나타나?
왜 그러세요?
넘어지다가 허리를 삐끗한 것 같아. 내가 원래 허리가 좀 약하거든.
저한테 업히세요.
나 남자 등에 업히는 거 처음인데.
이게? 처음 뭐가 처음이야? 작년 연말에 송년회 갔다가 술이 떡이 돼가지고 김 기사 등에 업혀왔으면서?
자, 시끄러, 이 기집애야.
이샤.
무겁지 않아?
걱정스러울 정도로 가볍습니다.
그렇게 높은 하이힐을 신고서 뛰어오니 당연히 넘어지지. 그렇게 곱죠 낮추라는데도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어 정말.
뭘 잘했다고 잔소리야. 너 아니었음. 이 야밤에 여기까지 왜 왔는데? 어머머머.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? 철석, 철석. 이거 파도 소리 맞지?
아, 바다 처음 와본 사람처럼 왜 이래? 파도 소리 맞지?
아, 너무나 로맨틱하다. 밤바다라서 그런가? 파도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네. 아, 나 이런 기분 처음이야.
그럼 좀 더 가까이서 들려드릴까요?
아, 철썩, 철썩. 아, 파도 소리 너무 로맨틱하다.
우리 태양 씨 힘들어. 빨리 집으로 돌아가.
자네 힘든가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그럼 바다 가까이 좀 가봐. 파도 소리 좀 가까이서.